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폭스바겐 골프 7세대 2.0 TDI 프리미엄입니다. 차량은 2014년식의 주행거리는 12만 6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관리 상태 괜찮고요. 범퍼 쪽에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도 살펴볼게요. 쉬면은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이쪽은 뭐가 묻었네요. tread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5.33mm로 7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 관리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뒤쪽 휠 보겠습니다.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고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6.32mm로 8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이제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해 주셨고요. 2열 접어주시면 더 넓은 공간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2만 6,433km 확인했습니다. 핸들 컨디션 양호하고요. 블루투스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 있는 선루프 볼게요. 시면은 선루프 역시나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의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센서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쪽으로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이고요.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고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앞쪽 좌석 뒤쪽으로 당겨놨는데도 시트 컨디션 좋고 넉넉하고요. 살펴보시고 카시트 설치 가능한 것도 확인했습니다. 팔걸이경 컵홀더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현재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이렇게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앞쪽 타이어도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폭스바겐 골프 7세대 2.0 TDI 프리미엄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